준 건 많고 받은 건 적다. 이게 그 바이든 대통령의 최근 사우디 방문에 대해서 미국 CNN 방송의 한 평가인데요. 바이든 대통령이 지난 15에서 16일 이틀간 취임 후 처음으로 사우디아라비아를 방문을 했는데, 이 바이든 대통령은 사실 취임 후부터, 사실 취임 전부터 이 인권 문제를 놓고 사우디와 굉장히 대립각을 세웠던 인물입니다. 근데 이 40년 만에 최악의 인플레이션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이 세계 최대 산유국인 사우디아라비아의 뭔가 석유 증산을 요청하기 위해서 그런 비판을 무릅쓰고 사우디에 방문을 했는데요. 소득은 없었습니다. 대신 본인이 직접 국제적인 왕따로 만들겠다고 공언했던 이 빈살만 사우디아라비아 왕세자를 입지만 사실상 강화시켰다는 비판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자, 이 사우디아라비아는 사실 굉장히 독특한 나라입니다. 일단 전제 군주제 국가죠. 그러니까 실제로 국왕이 모든 거를 통치하고요. 국왕이 총리를 겸직하고, 이 빈살만이라는 왕세자는 국방장관을 겸직하고, 좀 골 때립니다. 사실 21세기에 이 정도 파워를 갖고 있는 나라 중에 전제군주제를 택하고 있는 나라는 많지 않죠. 그런데 어쨌든 간에 이 중동 지역 내에서는 미국의 대표적인 우방국 중 하나로 분류가 되어 왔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는 세계 최대의 산유국이기 때문에 미국은 이 사우디를 우방국으로 이제 선택을 함으로써 안정적인 석유 공급처로서 삼아왔고, 이 사우디아라비아 같은 경우는 이제 50년대 처음으로 건국을 하고 하면서 이 미국으로부터 안보 보장을 받고 이 왕조의 안정을 꾀하는 약간 상호 간의 니즈가 맞아 떨어졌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두 나라는 이 최근 이스라엘과의 관계, 그리고 오바마 행정부가 추진했던 JCPOA라고도 하죠. 이 이란 핵협상, 그러고 이 반체제 언론인이었던 자말 카슈끄지의 암살 사건 등을 두고서 굉장히 대립각을 세워왔습니다. 특히 양국 관계 악화에 기름을 부은 거는 카슈끄지 암살 사건입니다. 이게 2018년에 일어났던 일인데, 이 사우디아라비아의 반체제 인사이자 워싱턴 포스트에서 칼럼니스트로 활동했던 카슈끄지가 2018년 10월에 터키, 그러니까 지금 튀르키예라고 해야죠. 하여튼 튀르키예 이스탄불의 사우디 영사관에서 암살당한 사건입니다. 미국뿐만이 아니라 대부분의 나라에서는 이 빈살만 왕세자가 직접 암살 지시를 내렸다고 판단을 하고 있는데, 그때 당시 상황을 보면 카슈끄지는 와이프랑 이혼 서류인가를 작성하려고 영사관에 갔다고 해요. 근데 암살당하기 전날에 사우디에서 정보 요원들을 태운 전세기가 터키를 향했고, 실제로 영사관에 들어가서 얼마 있다가 실종됐습니다. 그러고 이제 사망을 했는데, 사우디 정부는 물론 이건 왕실의 책임이 아니라고 부인은 하고 있는 상황이지만, 그렇다고 해도 너무나 빼도 박도 못하는 그런 심증들이 많기 때문에 증거는 있지만 어쨌든 우리는 아니야 라는 태도로 지금까지 일관해왔습니다.
근데 이 바이든 대통령이 2019년 11월에 대선 토론 당시에 이거에 대한 이제 질문에 사우디의 대가를 치르게 하겠다, 국제적으로 왕따시키겠다라고 말까지 했습니다. 그렇게 말한 바이든이 대통령 취임했으니까 미국과 사우디 관계가 좋을 리가 없겠죠. 그리고 심지어 트럼프 행정부 당시에 이 카슈끄지 암살 사건에 대해서 트럼프 행정부 당시엔 사실 미국하고 사우디 관계가 굉장히 좋은 편이었거든요. 근데 관계가 좋다 보니까, 그리고 트럼프 행정부는 뭐 인권을 내세우는 행정부도 아니었고, 그러다 보니까 이거에 대해서 미국 당시 행정부가 굉장히 좀 소극적인 자세를 취했었는데, 바이든 대통령은 본인이 인권을 내세우기도 했고 트럼프가 이거에 소극적이었던 걸 비판하기 위해서 굉장히 세게 말을 했던 건데, 이게 사실상 본인이 대통령 되니 좀 유탄으로 돌아온 측면이 없지 않습니다. 이 빈살만 왕세자는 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전제군주제 국가인 사우디아라비아에서 권력을 완전히 장악한 실권자입니다. 사실 아직 왕세자 신분인데도 빈살만과의 회담은 대부분의 나라에서 정상회담으로 표현할 정도인데요. 이 왕세자이면서 국방장관 겸직하고 있고 2017년까지 원래 본인이 왕세자가 아니었습니다. 왕세자가 아니었는데 사촌형이 왕세자였던 거를 몰아내고 본인이 왕세자가 되면서 대대적인 부패 척결, 그다음에 원래 사우디 같은 경우 관광비자도 발급을 안 하던 나라인데 그런 거 발급하고 사우디가 제2의 두바이가 되겠다라는 그런 포부로 엄청나게 이제 외국 자본 유치를 하고 하면서 국민들의 지지를 얻었습니다. 근데 이게 어느 정도로 실권자냐면 2019년에 방한했을 당시의 사진입니다. 이게 원래 국빈 방문은 정말로 국가 원수에만 해당되는 건데 이제 문재인 정부에서 빈살만 왕세자의 방한을 국빈급으로 초청을 해서 왔고요. 심지어 청와대에서 의장대 서열까지 받았습니다. 이게 지금 청와대에서 문재인 전 대통령하고 이제 의장대 서열을 받고 있는 그건데요. 파격적인 대우였죠. 근데 이 파격적인 대우를 할 수밖에 없었던 거는 이때 당시 빈살만이 체결하고 간 국내 기업과의 MOU만 10조 원 상당이었습니다. 어마어마한, 역시 오일머니 낭낭하죠. <laughs> 어쨌든 바이든 대통령 같은 경우는 사우디한테뿐만이 아니라 뭐 트럼프 행정부와의 각을 세우기 위해서, 그리고 지금 민주당의 주류인 어떻게 말하면 PC를 좀 더 중시하는, 인권을 중시하는 이런 기조 때문에 뭐 인권과 민주주의를 외교 관계에 있어서도 최우선 가치로 삼아왔던 행정부입니다. 그래서 뭐 당연히 취임 후에도 사우디 입장에서, 빈살만 입장에서는 자기한테 왕따 시키겠다고 한 바이든이 고깝게 보일 리가 없겠죠. 근데 바이든 역시 대통령 취임 후에도 이런 사우디에 대한 뭐 어떻게 말하면 적대 정책을 버리지 않았습니다. 계속해서 인권 문제 거론했고 공격했는데, 이게 지난 2월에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하면서 상황이 완전히 뒤바뀝니다. 이 사우디아라비아는 전쟁 발발 직후에 이제 계속 국제사회가 이제 석유 증산해달라 해달라. 왜냐면 러시아산 석유를 이제 금수 조치를 하고 하면서 그 국제 유가가 너무 뛰니까 국제사회에서 특히 이제 미국과 유럽연합이 사우디아라비아를 향해서 석유 증산을 해달라고 요청을 계속했는데 계속해서 거부했죠. 그래서 지난 3월에는 심지어 이 빈살만 왕세자가 바이든 대통령의 통화 요청을 거부했다는 월스트리트 저널의 보도도 나왔습니다.
이 바이든 대통령은 그래서 이제 본인이 직접 사우디를 가기 전에는 그 백악관의 에너지 특사 등으로 구성된 대규모 고위급 대표단을 사우디에 보내기까지 했습니다. 그런데 상황 나아지지 않았고요. 본인이 직접 나토 정상회의 끝나고 이스라엘 거쳐서 사우디를 가는 직접 방문까지 했지만 소득이 없이 빈손으로 돌아온 겁니다. 성과도 없었는데 이번에 미국 언론들의 보도 보니까 되게 좀 웃기더라고요. 이 바이든 대통령이 빈살만 왕세자하고 처음 만났을 때 주먹 인사를 했습니다. 뭐 요즘 많이 하죠. 이 주먹 인사한 것까지 여론의 엄청난 십자포화를 맞습니다. 카슈끄지가 칼럼니스트로 일했던 워싱턴 포스트의 프레드 라이언, 이분 최고 경영자인데요. 이 사람은 치욕스럽다라고 비판을 했고요. 그 미국의 정치 전문 매체죠. 폴리티코 같은 경우에는 인권 옹호자로서의 바이든 대통령의 명성이 심각한 타격을 입었다라고 하면서 본인이 직접 인권 문제를 갖고 비판했던 빈살만과의 만남, 그리고 심지어 앞에 만나갖고 이렇게 살갑게 주먹 인사하는 모습에 대해서 많은 언론과 그 다음에 심지어 민주당 내부에서까지 큰 비판이 나왔습니다. 이 실제로 바이든 대통령 같은 경우는요, 지난 15일에 빈살만 왕세자와의 회담 직후에 기자들에게 카슈끄지 문제는 회담 모두에서 모두 제기했고 그때와 지금 내가 생각하는 것에 대해서 분명히 밝혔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런데 사우디 외무장관이 바로 다음 날에 미국 폭스뉴스하고의 인터뷰에서 카슈끄지 관련한 특정 문구를 듣지 못했다라고 직접 반박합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귀국 직후에 기자들에게 뭐 기자들이 얼마나 질문을 많이 했을까요? 이 주먹 인사는 왜 했냐라는 질문이 나오니까 왜 더 중요한 거 묻지 않냐고 하면서 약간 역정을 내더라고요. 설상가상으로 이 빈살만 왕세자가 이 바이든 대통령 면전에서 비웃는 듯한 모습까지 확인이 됐습니다. 이게 회담 시작하기 직전인가에 이제 거기 풀기자로 갔던 어디 미국 기자가 처음에는 카슈끄지 암살 사건과 관련해서 유족들에게 사과할 마음이 없냐라는 질문을 했는데 그때 빈살만 왕세자 당연히 대답하지 않았고요. 바이든도 침묵을 지켰는데 거기다가 다시 바이든을 향해서 사우디아라비아는 아직도 왕따냐라고 질문을 한 겁니다. 바이든 대통령 물론 거기다 대고 뭐라고 말을 하겠어요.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이 빈살만이 슬그시 웃는 그런 장면이 포착이 돼갖고 모든 미국 언론에서 빈살만의 smirk, 그러니까 뭐 비웃음이라고 대서특필합니다. 어쨌든 간에 이 바이든 대통령의 빈손 귀국에 국제유가 당연히 급등했습니다. 지난 18일 월요일 장 개장하자마자 엄청나게 올랐고요. 이 뉴욕 상업거래소에서 8월물 미국 서부 텍사스산 원유 WTI라고 하죠. 이게 전거래일 대비 5.13% 오른 배럴당 102.6달러에 마감을 했습니다. 브렌트유도 마찬가지였는데요. 런던 ICE 선물거래소에서 브렌트유 5.1% 뛰면서 그다음 106.27달러로 마감을 했습니다. 어느 정도 증산을 할 수도 있다는 기대감 때문에 살짝 떨어졌던 유가가 바이든이 빈손으로 돌아오니까 오히려 그 전보다도 훨씬 뛴 모습을 보인 거죠. 이 바이든 대통령은 빈살만 왕세자와의 정상회담 외에도 이번 사우디 방문 중에, 그러니까 정상회담 다음 날에 걸프 협력회의 회원국들하고 정상회의를 가졌습니다. 걸프 협력회의는 페르시아만, 그러니까 Gulf of Persia의 주변 국가들이 만든 지역 협력체 같은 건데요. 이 나라들이 대부분 오펙 회원국과 겹치기 때문에 여기서도 이제 바이든 대통령은 계속해서 이런 석유 증산 관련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바이든 대통령은 여기서 국제적인 수요에 대응하기 위해서 충분한 공급을 보장받을 필요가 있다는데 우리가 동의했다라고 말을 하면서 에너지 생산 업체들은 이미 증산을 했으며 향후 수개월간 벌어질 일에 대해서 기대하고 있다라고까지 말을 했는데요. 그러니까 뭐 우회적으로 석유 증산을 굉장히 압박을 넣은 거죠. 근데 빈살만 왕세자가 여기다 대고 사우디는 이미 최대 생산 능력치인 하루 1300만 배럴까지 증산 계획을 발표를 했고 여기서 더 추가할 계획은 없다라고 못을 박아버립니다. 이 바이든 대통령 귀국 직후인 지난 18일에 장피에르 백악관 대변인은 이제 언론과의 브리핑에서 우리는 앞으로 보름 내에 회담의 성공 여부를 알 수 있을 것이다. 그러면서 중동 산유국들의 원유 증산을 기대하고 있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이 석유 수출국 기구, 그러니까 오펙과 오펙 외에도 러시아나 뭐 이런 기타 오펙 회원국이 아닌 기타 산유국들이 포함된 오펙 플러스 협의체가 다음 달 3일에 있는데요. 8월 3일에 있는데 여기서 증산 계획을 발표할 거라고 계속 희망 섞인 이런 기대를 내놓고 있는 거죠. 그런데 문제는 이 파이살 빈 파르한 알사우드 사우디 외무장관이 별도 기자회견을 갖고 미국과의 정상회담에서 원유에 대한 논의는 없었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오펙과 오펙 플러스가 시장 상황을 계속 평가하면서 필요한 조처를 할 거라고 말을 했는데요. 이 사람이 여기서 정상회담에서 원유에 대한 논의가 없었다고 말한 거는 나중에 이제 고위급 사우디 외무부 관리가 다시 이제 상황을 말을 덧붙이는데 비공식적으로 얘기가 오간 건 있었지만 실제로 바이든이 말한 것처럼 정상회담 모두 발언에서 이런 얘기가 있었다던가 한 게 전혀 없었다고 선을 그은 겁니다. 그러니까 비공식적으로 미국이 그런 얘기는 했지만 미국과 사우디 간 공식적인 정상회담에서 원유 증산 얘기는 없었다라고 반박을 한 거죠. 그러니까 바이든 대통령이 사실상 거짓말을 한 걸로 이제 프레임이 짜여진 건데 뭐 누구 말이 맞는지는 아무도 모르겠죠. 어쨌든 간에 이 국제유가는 실제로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사우디의 입김에 사실상 휘청여 왔습니다. 코로나19 대확산 초기이던 2020년 3월이 대표적인데요. 이때 당시 코로나19로 석유 수요가 급감하니까 연초 5, 60달러 맴돌던 유가가 40달러대까지 폭락을 했습니다. 이때 오펙 플러스가 회의를 갖고 석유 감산을 위한, 지금은 석유 가격이 너무 올라가니까 증산을 하자고 논의를 하지만 그때 당시는 석유값이 너무 떨어지니까 석유를 줄여야 된다는 감산에 대한 이제 긴급 회의에 돌입을 했었는데 러시아가 여기서 감산에 반대를 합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는데 뭐 미국이 사실 그 전에 셰일 혁명이라고 불리는 이 셰일 석유, 셰일 가스를 엄청나게 생산을 하기 시작하면서 국제 유가에도 많이 영향을 미치고 이제 산유국들의 영향력이 되게 축소됐다고 얘기가 나오던 와중에 이 석유 가격을 이런 식으로 하면서 이 셰일가스 업체들을 좀 죽이려는 그런 생각이 있었다는 분석이 많아요. 어쨌든 그거와 코로나19로 뭐랄까요, 뭐 시장의 불확실성 이런 거를 얘기를 들면서 러시아가 감산에 반대를 했고, 이에 사우디아라비아가 격분을 합니다. 그래갖고 되레 증산에 나서면서 러시아를 압박을 했는데, 이 사우디하고 러시아 간 사실상 약간 자존심을 건 유가 전쟁에 실제로 미국의 셰일가스, 셰일 석유 산업은 파산 위기로 몰렸고요. 4월에 뉴욕 상업거래소에서 장중 마이너스 40달러라는 정말 전무후무한 가격을 기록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마이너스 40달러라는 거는 석유를 팔 때 오히려 웃돈을 줘야지 사간다는 얘기죠. 그때 당시 전 세계의 오일 탱크에는 석유가 완전히 가득 차 있던 상황이었고, 석유는 실제로 보관하는데 돈이 많이 드니까 뭐 말은 되지만, 뭐 물론 이건 장중 가격입니다. 뭐 마감할 때는 9달러였나요? 뭐 하여튼 말도 안 되는 가격이긴 하지만 마이너스 가격은 아니긴 했는데 실제로 이게 장중에 기록을 했던 가격입니다. 이 중동 국가들이 석유 무기화했던 1970년대 오일 쇼크 때 뭐 말할 것도 없었죠. 1960년에 오펙이 창설이 됐는데 1973년에 제4차 중동전쟁 위기 이후에 이제 대대적인 석유 감산 조치로 전 세계를 오일 쇼크로 몰고 갔었고요. 오펙의 창설을 주도한 나라도 사우디아라비아고, 이 오펙이 전체 단합해가지고 대대적인 이 석유 감산을 주도했던 나라 역시 사우디아라비아입니다. 그래서 이 다음 달 3일로 예정된 오펙 회의에서 과연 증산 결정이 어떻게 날지, 이것도 사우디는 이거 오펙 플러스가 결정할 일이라고 하지만 사우디의 입김은 사실 엄청나게 크다는 거를 모두가 알고 있고 바이든도 그래서 갔던 거죠. 이 골 때린 일이 바로 다음에 발생을 했습니다. 원래 바이든의 외교 실패를 가장 흐뭇하게 바라본 인물 중 하나가 푸틴이죠. 푸틴 대통령은 바이든의 중동 순방이 끝나자마자 대표적인 반미 국가인 이란을 찾았습니다. 이 바이든 대통령 지난 중동 순방 당시에 이 사우디아라비아와 함께 뭐 이스라엘도 방문을 했었는데요. 이스라엘과 사우디아라비아는 두 나라 사이는 굉장히 안 좋습니다. 뭐 이스라엘은 사실 중동 내에서 사이가 좋은 나라가 없죠. 근데 이스라엘과 사우디아라비아가 하나로 뭉칠 수 있는 전선이 있습니다. 바로 두 나라 다 이란과 굉장히 적대 관계라는 겁니다. 그래서 바이든 대통령은 이런 뭔가 이스라엘과 사우디아라비아 두 나라를 손을 잡게 하면서 이 명분은 반이란이죠. 이걸로 해갖고 중동 정세 안정을 꾀하고 대신에 석유 증산을 받고 오겠다는 굉장히 빅픽처가 있었는데 뭐 이건 잘 안 됐지만 바로 이거가 끝나자마자 푸틴이 이란을 찾은 겁니다. 그러면서 푸틴과 같이 이란에 간 사람이 있죠. 바로 에르도안 터키 대통령입니다. 그래서 3자 간 정상회담이 열렸는데요. 이란 같은 경우에는 오랜 시간 동안 미국의 제재로 뭐 이슬람 혁명 이후에는 계속해서 대표적인 반미 국가인데 최근 러시아와 우호 관계를 굉장히 강화하고 있습니다. 이란은 지난 5월 달에도 러시아로부터 곡물 500만 톤을 공급받는 대신에 이 서방 제재 우회로를 이란을 통해서 마련하는 방안까지 논의한 걸로 지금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지금 뭐 인도 같은 경우도 러시아로부터 밀을 수입을 하고 있죠. 근데 이거를 이란을 통해서 수입을 한다던가 하는 방식으로 이란 입장에서도 제재의 숨통이 트이고 러시아 입장에서도 제재 우회로가 마련되는 그런 방안을 지금 논의를 하고 있는 건데, 튀르키예도 좀 독특합니다. 이 뭐 사실 에르도안 엄청난 사실상의 국가 전체를 전체주의화하고 있는 자에 가까운 면모를 보이고 있는데 당연히 인권과 가치, 뭐 인권과 민주주의를 내세우는 바이든 행정부와는 코드가 잘 안 맞겠죠. 사실 트럼프 대통령 때는 코드가 꽤 잘 맞았었거든요. 근데 어쨌든 간에 그러면서 서방국가, 그러니까 미국과 EU와 그 다음에 러시아 사이에서 이번 우크라이나 사태를 두고 굉장히 중간에서 약간 양다리 외교를 펼칩니다. 본인들이 굉장히 중재자 역할을 자처를 했는데 이러면서 러시아 입장에선 당연히 그 튀르키예의 몸값이 높아졌겠죠. 그러니까 튀르키예를 완전히 자국 편으로 삼으려고 하는, 그래서 이제 중동 지역에서의 역내 영향력을 제고하려는 그런 움직임이 딱 맞아 떨어진 겁니다. 그래서 지금 바이든 대통령의 순방은 많은 사람들이 뭐 실제로 석유 증산을 가져올 거다라고 기대한 사람이 뭐 엄청 많지는 않았지만 그거 이외로 너무 많은 걸 잃었고요. 국내 정치적으로 바이든 대통령은 좀 타격이 컸는데 이거에다가 심지어 뭐 아까 말했던 뭐랄까요, 비웃음 논란, 주먹 인사 논란 이런 것까지 커졌고, 거기다가 푸틴까지 약간 바이든의 어퍼컷을 날리기 위해서 지금 중동 내에서 뭔가 그런 세력 간 전쟁이 다시 벌어지는 듯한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을 하면서 이 전선이 그 동유럽에서 형성이 돼 있던 게 좀 남하한 거죠.